자, 15번입니다. 전입일자하고 확정일자하고 설정이 같을 경우, 이럴 때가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clears throat> 아까 보니까 은행 설정보다 똑같았죠. 은행 설정은 항상 외우세요. 09시. 전입자는 24시. 알겠죠? 자, 고리 외우면 됩니다. 자, 1번. 대항요건. 전입과 점유를 갖춘 날이 1월 5일이고 저당권 설정이 1월 6일이다 하면은 세입자가 빠르다. 무슨 말이죠? 1월 5일 날 24시하고 1월 6일 날 09시하고 빠르다 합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림은 뭡니까? 그림. 그림은 무엇이 꼬꼬닥이 나와, 꼬꼬닥이. 꼬꼬닥이 나왔네. 전입신고는 대항력을 낳고 확정일자는 우선 변제권을 난다. 그죠? 막강 권리를 준 겁니다. 그냥 찍으면 600원짜리 안 찍으면 겁난 겁니다. 그거 아시겠죠? 설정하고 똑같대. 전세권 설정 하나, 근행 설정 하나 똑같은 힘을 주는 겁니다. 확정일자 이게. 자, 그 다음 오른쪽 보니까 주택 점유하고 전입신고하고 이게 말소 기준일보다 일자가 빨라야 된다. 확정일자까지 받으면 더 좋다. 하여튼 전세 사기 막으려고 하면은, 좌우간 전세 사기를 막으려고 하면은 갑골 후에 압류 근저당 이런 게 안 보여야 돼요. 등기부 딱 보면. 그죠? 일단은 그게 안 보이면은 경공매에서는 무조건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 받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2번 봅니다. 아, 1번 아까 설명드렸고요. 같은 날 했고. 2번. 자, 2번. 대항요건 갖춘 날이 1월 5일이 1월 5일 날 근저당을 갔다. 그러면, 자, 대항력 갖춘 날은 몇 시죠? 24시. 자, 써놓으세요. 24시. 그 다음에 저당권 설정 1월 5일 요거는 09시. 자, 거기는 넣었다. 같은 날 해당게 넣었다. 대원동 시티시험 보면은, 그렇죠. 5월 4일 날에 똑같이 설정도 들어가고 8천만 전세 주고 이러면 이제 세입자가 이종환 씨는 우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웁니다. 그 써놓으세요. 우는 종환 씨, 우는 종환 씨, 웃는 횡천농업. 자, 그래서 종환 씨는 은행에서 받아가기 때문에 10원도 못 받아갔다. 자, 3번 먼저 3번. 대항요건을 갖춘 날이 전세권 설정일자와 같다. 자, 요거는 좀 다릅니다. 전세권하고 같이 맞물려 입으면은 요거는 막 대항력이 있다 봅니다. 요럴 때는. 알겠죠?
전세권은 설정일자다 대항력을 갖췄다. 세입자가 전입도 하고 전세권에 똑같은 날이 있어요. 이 사무에서 땡땡무지 땡땡무지 이 사무에서 동사무소 그 전입신고도 하고 법무사 불러서 전세권 해줘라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랬는데 뒤에 경매 들어왔어. 그러면 돈이 만약에 전세권 가지고 경매를 넣어도 돈이 적게 낙찰돼도 나머지 낙찰자가 내놔야 돼. 그 이야기입니다. 자, 4번. 대항요건 갖춘 날 확정일자도 찍고 저당권이 같다. 이러면 어찌될까? 내가 전입도 하고 확정을 찍어놨는데 저당권 설정일자가 같았다. 응? 설정이 빠르네. 그렇죠? 자, 대항력 같은 날은 1월 30일 날 몇입니까? 24시. 이거를 이어나면 좀 더 해야겠는데. 확정일자는 막 09시죠. 좋다. 09시. 설정일자는 30일 날 09시. 일단은 전입이 24시로 늦춰지니까 두 개 중에서 확정일자 두 개 늦은 날짜를 계산하니까 넣습니다. 끝발이. 조심해. 자, 그 다음 봅니다. 5번. 저 뒤에 5번 하나 넘어가세요. 대항요건 갖춘 날 1월 4일이고 확정일자는 1월 5일이고 저당권이 1월 5일이고 이때는 안분배당. 자, 그럼 나도 전세가 1억이다. 저당도 1억이다. 그러면 5천만씩 가면 됩니다. 5천만 원씩. 이해갑니까? 이해가 안 갑니까? 자, 저당 갖춘 날은 1월 4일 날 몇이요? 24시. 확정일자는 1월 5일 날 09시. 자, 그 다음에 설정일자는 1월 5일 날 09시. 그러면 얘로 둘 다 1억씩 받고 싶다. 낙찰이 1억밖에 안 됐어요. 둘 다 1억씩 채권을 가해서. 그러면 5천, 5천씩 가면 됩니다. 반반씩. 이해가죠? 반반씩. 막 그러면 됩니다. 5번. 자, 됐고. 6번 봅니다. 6번. 확정일자 갖춘 게 1월 5일 날 09시. 1월 5일 날 대항력 갖춘 날 1월 24시. 확정일자는 09시. 1월 5일 날 09시. 설정은 1월 6일 날 09시.
1월 6일.
그럼 누가 빠릅니까?
대한민국
세입자가 1억 다 하는 겁니다. 똑같은 1억 1억이면 세입자 1억, 은행은 빵. 무슨 말이죠? 자, 그러면 되겠습니다. 은행은 빵 줍니다. 빵. 저렇게 경매계장이 배당하면서 빵 하나 줍니다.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설정한다고 빵 하나 다 먹고 가있어. 6번은 그렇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상세한 거는 내용 써놓은 게 있으니까 집에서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되고. 자, 넘어 16번.
광장동에 6억 1천에 떨었는데 저 밑에 보니까 임대차 사실확인서 4억 5천이 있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22에 53843. 자, 다시 보겠습니다. 22에 53843. 자, 봅니다. 자, 화면 봅니다. 화면 보는데 서울 광진구 아파트가 전용이 25평, 분양은 34평. 자, 되는데 14억짜리가 9억, 6억까지 떨어졌어요. 6억까지. 많이 떨어졌죠? 6억까지 떨어졌는데, 자, 항시 이런 거는 거의 90%가 1번 근저당 앞에 뭐가 있습니까? 전입자가 있다, 없다? 다 있어요. 이게 조금 이상하네. 자, 1번 근저당이 7월 22일인데, 자, 외우세요. 7월 22일인데 2월 달에 2010, 너무 오래됐죠? 무엇이 한 전입자가 있어요. 이걸 낙찰 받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될 수도 있고 대박이 될 수 있어요. 예로 세입자가 무상으로 있는 사람도 있고 전세를 5억 있는 사람도 있고. 자, 요거는 세입자가 이야기를 했는가 봐. 계장님, 존경하는 계장님 해갖고 갖고 뭐라 했나 그러면은 이제 은행에서 설정을 할 때 임차인이 임대차 사실 확인서 보증금 4억 5천을 이걸 제출했는가 봐. 무슨 말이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OK저축은행에서 이제 경매를 넣고 이제 자꾸 이제 누가 뭐 낙찰 받고 뭐 불허가 되고 사는 거기는 이제 너가 전세가 얼마 있느냐 하기에 그때 이 사람이 4억 5천 있다. 이래 이제 답을 법원에서 주는가 봐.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4.5억이 있으면은 미리 들어온 사람은 절대 배당 요구 잘 안 합니다. 대부분 잘 안 해요. 자, 근데 만약에 이게 아니고 보증금 1억에 안 그러면은 1억에 월세를 뭐 150만 원 정도 줬다 이러면은 1억만 부담하면 돼요. 알겠어요? 5천에 월세를 200 줬다 그러면은 5천만 부담하면 되고, 또 은행에 OK저축은행에 무상거주 각서를 썼다 하면은 10원도 안 줘도 되고 여러분들. 알겠죠? 그런 거를 잘 찾아야 된다. 발품을 찾아야 돼요. 그냥 가만 앉아갖고는 안 됩니다. 자, 다음 봅니다. 17번. 물건 분석, 권리 분석, 수익성 분석, 임차권 등기 명령. 그죠? 90%. 전세 보증금 반환 불가, 보증 불가 뭐 해갖고 지금 쭉 나오는데, 자.